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오늘의 말씀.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여기는 예루살렘 성이에요. 웅성웅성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했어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아픈 사람을 고치신 그 예수님이요?
맞아요. 죽은 사람도 살리셨대요.
사랑이네 가족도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엄마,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아빠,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예루살렘 성 앞에 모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길에 겉옷을 깔아요. 종려나무가지도 준비할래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또각또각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저기 봐! 예수님이 오신다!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모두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